에베소 육 장, 에베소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이 절, 삼 절 석절을 합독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우리 천천히 같이 합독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여러분들을 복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잘 되고 장수하는 축복이 꼭 있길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잘 되고 장수하리라. 너희는 주 안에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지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 순종하는 단어가 무슨 단어일까요? 거짓이지 않고 순순히 복종하는 것을 순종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특별히 헬라어에 보면 이 말을 ὑπακούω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세 가지 의미가 이 말씀 속에 들어있습니다. 첫째는 프리버그 헬라어 사전에 보면 이 말씀에 세 가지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하나는 잘 듣는 것, 두 번째는 복종하는 것, 세 번째는 이제 의무를 수행하는 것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첫째는 잘 듣는 거예요. 아멘. 잘 듣길 바랍니다. 내 귀를 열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귀는 가졌건만은 특별히 듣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잘 듣는 것이 축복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죠. 여러분 자녀가 부모의 말을 잘 듣는 것부터 순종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뺀돌한 놈은 말을 안 들어요. 어머니가 말해도 아버지가 말해도 이해하지요 하면서 뺀돌 뺀돌 하면서 듣지 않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잘 듣길 바랍니다. 듣는 것이 순종이다 이런 말. 두 번째는 복종하는 것입니다. 내 이유에 내 이론에 안 맞을지라도 언제나 복종하며 따라가는 그런 자세. 세 번째는 의무를 수행하는 것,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뭡니까? 머리만 커지는 것이 아니라 내 가슴이 뜨거워지는 역사가 꼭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 가슴이 뜨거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머리만 뜨거운 것이 아니라 내 가슴이 뜨거워지며, 그래서 우리가 잘 듣고 또 복종하고 그리고 의무를 수행하는 그런 것이 바로 순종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서양에서는요, 황새가 효도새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황새를 보면 우리는 그 서양에서는 효도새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황새를 생각합니다. 한번 짝을 맺으면 평생 짝을 보살피고요. 새끼 황새들은 나이 들고 병든 부모에게 먹이를 물어다 주고 큰 날개로 정성껏 보호한다고 그럽니다. 한번 짝을 맺으면 평생 짝을 보살피는 그런 황새. 여러분 이렇게 새도 짐승도 한번 짝을 맺으면 변하지 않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새끼 황새들은요, 나이 들고 병든 부모에게 먹이를 물어다주고 큰 날개로 정성껏 보호한다고 합니다. 말 못하는 금수이지만은 얼마나 우리 마음을 숙연하게 만듭니까? 또한 진정한 의미의 효를 잊어버린 지금의 현실을 더욱 개탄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부모가 나이 들고 병들었다고 해서 학대하고 버리는 완고한 사람들과 아마 지금의 세상은 참으로 부끄럽기 짝이 없는 음, 그런 이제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말 못하는 금수도 이렇게 효도하거든. 하물며 사람들, 인간들이 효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얼마나 슬퍼할까요? 이제 우리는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왜 부모님께 순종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지금의 안타까운 현실을 부끄러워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부모님께 효도를 결심하는 그런 시간이 꼭 되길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잘되고 장수하리라. 여러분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잘되고 장수하는 복들이 꼭 임하길 바랍니다. 운동 많이 한다고 오래 사는 거 아닙니다. 보약 먹는다고 오래 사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길길하게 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는요, 왜 우리가 부모에게 효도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본문에 보면 바울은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공경하라는 말은 특별히 헬라어에 보면 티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일에 가치를 두는 것을 티마라 이렇게 말씀하지요. 또 티마오의 명령형으로 우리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부모님을 귀중히 여겨서 공경해야 함을 권면이나 권고의 차원으로서가 아니라, 여러분 구약의 출애굽기에 보면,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의 계명에 근거해서 사도적 권위를 가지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해도 되고 안 되고 아닙니다. 무조건 공경하라, 순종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는 것이죠. 이 계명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바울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십 계명 중에 일 계명, 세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관련된 계명이고요. 오에서 십 계명까지는 이제 사랑과 관련된 그런 계명입니다. 사랑과의 관계된 계명에서 맨 첫 번째 오 계명은 네 부모를 어떻게 하라? 공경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 이 본문에서 보면 바울 사도가 부모를 공경하라 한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명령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주 안에서 공경하라. 계속 우리에게 이 말씀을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시온성 가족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이 왜 부모님을 공경해야 됩니까? 사람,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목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공, 부모를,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라 말한 것은 매우 중요하게 여기시고 이를 강, 행하기 위해서 이제 명령형으로 너희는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를 공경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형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부모에 대한 공경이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 그렇게 말씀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 여러분, 부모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보이는 부모에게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 그 부모에게 효도하면 하나님이 축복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성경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요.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은 부모님을 공경해야 됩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니라 반드시 해라 그렇게 말씀하죠. 아멘. 공경하길 바랍니다. 순종하길 바랍니다. 이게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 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천천히 봅니다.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따라합니다. 내 생명이 길리라. 여러분 꼭 길길 바랍니다. 뭐가 길어요? 생명이 길다. 여러분, 내가 오래 사는 것, 장수하는 것, 하나님이 그런 복을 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노력 가지고 안 됩니다. 내 생명이 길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축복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명령은 꼭 지켜라, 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죠. 우리 봅니다. 시작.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힘들어도 말씀대로 살기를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말씀대로 살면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힘들다고 해서 말씀을 피하고 지멋대로 살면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의 복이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 더 봅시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좀 긴데 천천히 봅니다. 시작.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다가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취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아멘. 혹여나 탕자들이 있거들랑 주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꼭 있길 바랍니다. 주 안에서 공경하라. 여러분 믿음 생활 잘해야, 은혜 생활 잘해야 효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떠나면 효도가 없습니다. 말씀 떠나서는 진정한 효도가 있을 수 없습니다. 주 안에서 공경하라. 주 안에서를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늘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부르는 노래가 하나 있죠. 어머님의 은혜입니다. 윤춘병 목사님의 작시하고 박지원 목사님이 작곡했던 어머님의 은혜, 이 노래를 한번 부르고 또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절까지만 부르도록 합니다. 이 절까지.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넓고 넓은 바다라고 말들 하지만 나는 나는 넓은 게 또 하나 있지. 사람들아 이르시는 사람들아 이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바다 그보다도 넓은 것 같아. 해마다 부르면서도 늘 가슴이 찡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두 번째로, 왜 부모에게 효도해야 되느냐? 성공의 방법이기에 효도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람들은 무슨 일이든 좋은 결과 얻으려고 늘 노력합니다. 얼마나 젊은이들이 노력합니까? 또 얼마나 좋은 대학 들어가려고, 또한 좋은 직장 들어가려고 얼마나 노력합니까? 또 사업자들은 얼마나 노력합니까? 정말 좋은 결과 얻기를 늘 고대하며 힘쓰겠습니다. 나 여러분들의 하는 일마다 자, 잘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잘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 잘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축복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삭이요, 그 해 농사에 끝난 백 배의 수확을 얻었습니다. 사람이 한 배, 두 배 얻는 것은 노력해도 될지 모르겠나는 백 배의 축복은요, 어마어마한 그런 축복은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농 장사를 해도 농사를 지어도 사업을 해도 형통하고 풍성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땀을 흘리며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성공과 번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축복을 마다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효도입니다.
이러한 주장과 관련해서 효도하는 일이 사업과 무슨 상관이냐 아마 물어볼 것입니다. 효도하는 일이 무슨 내가 잘된 것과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의아해하는 사람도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네가 주 안에서 효도하면 이로써 네가 잘되고 장수하리라. 아멘. 따라합니다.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런 복도 여러분 다 받기를 바랍니다. 네가 잘되고 장수하는 그런 축복 올해 여러분들 꼭 다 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앞선 이 절의 약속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덧붙여진 약속의 그런 내용이지요. 다시 말하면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에게는 잘되는 축복이 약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잘되고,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해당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잘 된다는 말은 어떤 특정한 것만 아니고 모든 삶의 영역에서 잘 되는 것이다. 이 말씀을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자연스럽습니다. 즉 가정과 직장과 사회에 이르는 삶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자에게는 형통과 번영을 하나님이 줄 줄로 믿습니다. 잘 되고 장수하는 그런 축복날입니다. 부모를 잘 공경하는 것이 모든 성공과 번영의 원리이며 핵심입니다. 돈 버느라고 바쁘고 먹고 살기가 바쁘고 마음이 여유가 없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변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돈 버느라고, 내가 사업 때문에 내가 부모를 소홀히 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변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공과 번영이기를 진정으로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원리대로 꼭 행동하시고 말씀대로 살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이런 복이 임하지만은 까닭없이 불순종하고 지 마음대로 사는 자에게 절대로 하나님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부모 공경의 미덕을 쌓아 형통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볼까요? 에베소 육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효도하는 자에게는 형통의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죠. 봅니다. 천천히 봅니다. 시작. 네 어머니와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여러분들이 어떤 일 하든 간에 만사 형통의 복이 꼭 있길 바랍니다. 만사 형통의 그런 축복 날입니다. 한국 속담에 효성이 지극하면 돌 위에 뭐가 난다? 풀이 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효성이 지극하면 하늘도 감동한다는 거예요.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첫 계명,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 공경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효도하는 자는 장수와 번영의 복을 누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봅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아멘. 여러분들 생명이 길기를 바랍니다. 긴다는 말씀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산다는 거예요. 오래만 사는 것이 아니라 사는 동안 여러분들 다 모년에 우리 부모님들 그 모년의 복들이 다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보다도 늙어갈수록 정말 복을 받는, 생명이 길고 복을 받는 그런 은혜 갖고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불효자는요, 징계와 저주를 받아 치욕스러운 죽음을 당합니다. 여러분, 불효자가 잘 됐다는 말이 있습니까? 불효자가 복을 받았다는 말 성경 어디를 봐도 없습니다. 오히려 치욕스러운 죽임을 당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죽임일까요? 잠언서 삼십 장 십칠 절 봅시다. 잠언 삼십 장 십칠 절 천천히 말씀을 보면서 봅니다. 시작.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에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아멘. 어떤 사람이 불효자가 골짜기에 까마귀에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 여러분 끝내 치욕스러운 저주가 온다는 것을 우리에게 성경은 잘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 시온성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은 모두가 다 효자, 효녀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효자, 효녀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왜 우리가 효도해야 되느냐? 장수의 비결이기 때문에 효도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돈을 잃는 것은 조금 잃는 것이고, 명예를 잃는 것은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는 것은 전부를 잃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교인들도 건강을 잊어버려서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았으면 많은 대로는 그래도 이해를 가는데, 나이가 많지 않은데도 건강을 잃어버리고 어려움 당하는 자들 참 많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건강에 복들이 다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시고요. 이 말은 사람이 누리는 복 가운데 건강의 복보다 더 귀한 것이 없음을 우리에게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귀중한 건강과 장수를 어떻게 얻을 수가 있을까? 오늘 본문에 보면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에게 땅에서 장수하는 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네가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네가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 무슨 말입니까? 효도하는 자에게 이 땅에서 건강과 장수의 복을 누리게 된다는 그런 말씀이지요. 물론 이 계명대로 부모를 공경해도 모두가 다 장수하는 것은 아니지요. 어려움을 겪다가 생을 마감하는 사람도 있긴 있습니다. 아무리 잘하는 것처럼 보여도 어려움을 처하고요, 그리고 생을 마감하는 자들 왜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극히 예외적인 특별한 경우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약속이라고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장수하는 가문의 통계를 보면 분명히 효자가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장수하는 가정, 언제나 자녀들이 효도하니까 오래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불효자가 많은 가정이 여러분 잘 되는 일이 있겠습니까? 사실 효도하는 자녀가 방탕할 일이 없고요. 효도하는 자녀는 자신의 몸을 건강하게 지켜나갑니다.
효자는 언제나 늘 하나님 나에게 주신 계명을 꼭 지키면서 또 부모에게 언제나 늘 효도하면서 살아가는 질서 있는 생활하기 때문에 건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렇게 하는 경우에 그 자녀들에게도 효도를 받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강과 장수의 복을 누릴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다 효자, 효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장수하는 자에게 잘되고 효도하는 자에게 잘되고 장수한다, 이렇게 우리에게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세해 주신 대로 효도함으로써 건강과 장수를 누리는 복된 삶이 꼭 있기를 바랍니다. 효도하는 자에게는 장수의 복이 있습니다. 성경 볼까요? 잠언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봅니다. 잠언 삼 장 일 절과 이 절 천천히 봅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에 더하게 하리라. 아멘. 절대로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말씀대로 살다가 말씀대로 꼭 순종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그마한 거 잊어버려도 얼마나 섭섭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잊어버리고 여러분 섭섭한 것이 없다면 하나님의 축복은 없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네가 말씀대로 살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며 평강의 복을 주리라. 아멘. 여러분들의 가정이 다 평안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복 주시는 가정, sweet home, 행복한 가정 꼭 되길 바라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여러분들의 사업장과 가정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올바로 경외하는 자는 건강과 평안함과 장수를 얻는다. 잠언서 십 장 이십칠 절입니다. 천천히 봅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아멘. 악인의 수명은 어떻다고요? 짧아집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자에게, 공경하는 자에게 생명이 길하는 그런 복이 있지만 악인에게는 수명이 짧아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우리 교인들이 짧게 사나 길게 사나 하나님 축복하는 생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이 떠나면 짧게 살아도 길게 살아도 축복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짧게 살아도 길게 살아도 복이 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잠언서 사 장 십 절을 봅니다. 아비의 훈계를 듣는 자가 장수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죠. 봅니다. 시작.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아멘. 여러분, 천팔백구십, 천팔백팔십구 년의 사건을 말씀합니다. 천팔백팔십구 년에 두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한 아이는 오스트리아 부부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몹시 성미가 급했고요. 어머니는 주부로서의 일이나 엄마로서의 흥미는 일에는 흥미가 없었습니다. 바깥 사교 생활에만 흥미를 느껴 밖으로만 맨 돌아다니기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는 죽고 어머니는 이 아이를 알코올 중독자인 숙모에게 맡기고 저 멀리 집을 나가 도망갔습니다. 어머니가. 십육 세가 된 소년은 학교를 중퇴하고 또 집을 나간 가출했습니다. 그는 닥치는 대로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독일 군대에 들어갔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패한 후에 그는 정치계로 투신해서 극렬분자가 되었습니다. 반란 음모에 참여했다가 투옥되어 다시는 정치계에 나서지 않겠다는 서약을 하고 이제 감옥을 나오는 그런 혜택도 누렸건만은 감옥을 나와서 더욱더 극렬하게 정치활동을 했고요. 결국 천구백삼십삼 년 독일 군대 절대 영도자인 총통이 되었습니다. 그가 누굴까요? 히틀러입니다. 바로 저 사람입니다. 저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요? 어느 나라 사람? 오스트리아 사람이에요. 독일 사람이 아닙니다. 오스트리아 사람이 바로 독일 군대에 들어가서 끝내 총통이 되는. 그래서 저로 말미암아 독일과 전 세계가 전쟁에 휘말렸고요. 저 한 사람 때문에. 그 후에 수백 년이 지난 오늘까지라도 수많은 인류가 이 아이가 내뿜는 독기의 후유증을 먹으면서 앓고 있습니다. 저 한 사람 때문에 무려 육백오십만의 유태인들을 죽이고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는지. 그런데 같은 해 천팔백팔십구 년에 다른 한 아이가 미국 텍사스에서 태어났습니다. 저 남부지요. 이 소년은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을 흠뻑 받으면서 자라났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사랑을 받고 자란 자녀와 부모의 사랑 없이 자란 자녀, 이렇게 차이가 크다는 것입니다. 이 부모는 아이를 데리고 캔사스 농촌으로 이사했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농촌 생활이 아이의 신앙 교육의 유익이라고 생각되어서 농촌으로 이사했습니다. 아버지는 소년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가훈을 전해주었고 모두 가족 모두가 교회의 가장 희생적인 봉사자로서 이름이 높았습니다. 부모가 본을 보이고 온 식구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교회를 봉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소년은 어른으로 성장해서도 어머니와 어머니의 두 팔에 안겨 간곡하게 기도하던 매일 저녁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눈물로 기도하고 자기를 안고 기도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지금도 기억하면서 이 소년이 자랐습니다. 이 소년도 군대 흥미를 느끼고 웨스트포인트, 어딜까요? 미국의 육군사관학교입니다. 어디라고요? 육군사관학교. 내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웨스트포인트. 아주 유명한 학교입니다. 우리나라도 육군사관학교입니다. 웨스트포인트에 입학했습니다. 웨스트포인트는 들어가기 참 어려운 그런 학교입니다. 이분이 거기에 들어가서 입학했고 졸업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오월 육일 날 이들 두 명의 동갑내기는 전투에서 만났습니다.
십일 개월에 걸쳐 히틀러는 연합군 사령관, 특별히 누굴까요? 아이젠하워. 저분이 아이젠하워 대통령입니다. 웨스트포인트를 졸업했습니다. 히틀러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삼십일 날 지하 방공 대피소에서 권총으로 자살했습니다. 목숨을 끊었죠. 이 소식을 접한 전 세계 사람들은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야, 독재자가 죽었노라. 여러분, 악인이 죽이면 사람들이 만세 부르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죽이면 좋다고 박수치는 것입니다. 한편 아이젠하워는 천구백육십구 년 팔십 세에 평화롭게 눈을 감았고 그의 죽음을 전 세계가 애석해했습니다. 여러분, 눈 감을 때도 평안하게 눈 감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꼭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정말 도끼를 품으면서 죽지 아니하고 발바닥 이를 갈면서 죽지 아니하고 평안한 죽음을 맞게 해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의 그런 기도는 필요합니다. 이 두 동갑내기의 이야기는 어머니와 아버지가 아이에게 미치는 영향을 웅변적으로 대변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믿음으로 살면 자녀가 이렇게 복을 받는다는 것을 역사는 우리에게 잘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독일 격언에 한 아버지는 열 아들을 기를 수가 있어도 열 아들은 한 아버지를 봉양하기가 어렵다는 그런 말이십니다. 여러분, 부모는 자식이 아무리 많아도 잘 기릅니다. 그런데 자식들이 많아도 부모 한 사람 봉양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한 아버지는 열 아들을 잘 기르는데 열 아들은 한 아버지를 모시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쉽지 않음을 말씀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자녀들의 부모 공경에 대한 홀대를 생각하게 하는 그런 격언입니다. 아, 여러분의 자녀들이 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 효자 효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가 잘 되어야 그 가정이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함이 쉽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홀대한다고 해도 우리들은 반드시 부모님을 공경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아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할 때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우리가 부모님을 잘 공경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번영과 성공과 건강과 장수의 축복을 내려 줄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저 여러분들에게 모두에게 오늘 특별히 어버이 주일 당해서 잘되고 장수하는 은혜 갖고 있길 바랍니다.